묘법연화경 제1 서품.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왕사성 밖의 영취산 속에 큰 비구 스님들 12,000명과 함께 머물고 계셨다. 그들은 전부 아라한으로 모든 번뇌들이 다하여 다시는 번뇌가 없었다. 자신의 이익, 곧 지혜는 중하고 미혹함을 끊어서 모든 존재의 속박을 다하여 마음이 자유로웠다. 그 비구 스님들의 이름은 아야교진여, 마가섭, 우루빈나가섭, 가야가섭, 나제가섭, 사리불, 대목건년, 마가전년, 아루누타, 겁빛나, 교범바제, 이바다, 필릉가바차, 바꾸라, 마하구치라, 난타, 손타라난타, 미다라니 아들 부르나, 수보리, 아난, 라후라 등 여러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큰 아라한들이었다. 또다시 유학인과 무학인 2,000명이 있었고 마하 파사파제 비구니는 6,000명의 권속들과 함께 있었으며 라후라의 어머니인 야수다라 비구니도 역시 자기 권속들과 함께 있었다. 그리고 8만 명의 보살마하살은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는 지위에 있었으며 전부 다라니와 설법자라는 변제를 얻어서 불퇴전 법륜을 굴리는 분들이었다. 또한 그들은 한량없는 백천 부처님들께 공양 올렸으며 여러 부처님들 처소에서 온갖 덕의 성근을 심어서 항상 여러 부처님들의 칭찬과 찬탄을 받곤 하였다. 자비로 몸을 닦아 부처님 지혜에 들어가 대지혜를 통달하였으니 벌써 열반의 저 언덕에 이른 상태였다. 그 보살들의 명망이 한량없는 세계에 널리 퍼져 능히 헤아릴 수 없는 백천명의 중생들을 제도하고 있었다. 그 보살들의 이름은 문수사리보살, 관세음보살, 득대세보살, 상정진보살, 불유식보살, 보장보살, 약왕보살, 용시보살, 보월보살, 월광보살, 만월보살, 대력보살, 무량력보살, 월삼계보살, 발타바라보살, 미륵보살, 보적보살, 도사보살 등 이와 같은 보살, 마살 8만 명이 함께 있었다. 그때 석제환희는 그의 권속 2만 명의 천자들과 같이 있었으며 또 월천자와 보양청자, 보광천자, 그리고 사대천왕들도 10,000명의 그들 천자 권속들과 함께 있었다.
자재천자와 대자재천자는 3만 명의 그들 천자 권속들과 같이 있었고 사바세계의 주인이자 범천왕인 시기대 범천왕과 광명대 범천왕도 12,000명의 천자들과 함께 있었다. 또한 8 용왕이 있었는데 난타용왕, 발란타용왕, 사가라용왕, 화수길용왕, 덕차가용왕, 아나바달다 용왕, 마나사용왕, 우발라용왕이 각각 백청 권속들과 같이 있었다. 그리고 네 긴나라왕이 있었는데 법긴나라왕, 묘법긴나라왕, 대법긴나라왕, 지법긴나라왕이 각각 백천 권속들과 함께 있었다. 또 음악을 연주하는 네 건달바왕이 있었는데 악건달바왕, 악음건달바왕, 미건달바왕, 미음건달바왕이 각각 백천 권속들과 같이 있었다. 그리고 네 아수라왕이 있었는데 바치아수라왕, 거라건타 아수라왕, 비마질따라 아수라왕, 라우 아수라왕이 각각 백천 권속들과 함께 있었다. 또한 네 가루라왕이 있었는데 대위덕 가루라왕, 대신가루라왕, 대만가루라왕, 여의가루라왕이 각각 백천 권속들과 같이 있었다. 그리고 위제이 부인의 아들 아사세왕도 백천명의 권속들과 함께 있었다. 그들은 모두 각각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한쪽으로 물러나 앉았다. 그때 세존께서는 사부대중에게 둘러싸여 공양받으셨으며 공경과 존중과 찬탄을 받으셨다. 그리고 모든 보살들을 위하여 대승경을 연설하셨으니 바로 무량의 경이었다. 이는 보살을 가르치는 법으로 부처님께서 보호하시고 생각하시는 경이었다. 부처님께서 무량의 경을 설하여 마치신 후 가부좌를 맺으시고 무량의처 삼매에 드시니 몸과 마음이 전혀 움직이지 아니하셨다. 바로 이때 하늘에서 만다라꽃과 마하만다라꽃, 만수사꽃과 마하만수사꽃이 부처님 머리 위와 모든 대중들에게 꽃비가 되어 내렸다. 그리고 온 부처님의 세계가 6가지로 진동하며 움직였다. 그때 모임 가운데에 있던 비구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하늘 천신 용 야차 그리고 건달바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 같이 사람인 듯하면서 아닌 이들과 여러 작은 왕들과 전륜성왕 등 이러한 모든 대중들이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면서 환희하여 합장한 채 부처님을 하염없이 일심으로 우러러보았다.
그러자 그때 부처님께서 두 눈썹 사이로 백호상에 광명을 놓으사 동쪽으로 18,000세계를 두루 비추지 않는 곳이 없었으니 아래로는 아비지옥에 이르고 위로는 아가니타천해까지 비추었다. 그리하여 이 사바세계에서 다른 세계 국토의 여섯 갈래 중생들을 모두 보게 되었고 또 다른 세계 국토에 계신 모든 부처님들을 배웁고는 그 부처님들께서 설법하시는 경전의 가르침도 듣게 되었다. 아울러 다른 세계 국토의 여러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이 수행하여 도 얻는 것을 다 보았고 또 많은 보살 마하살들이 여러 가지 인연과 이해 정도와 갖가지 모습으로 보살도 닦는 것을 보았다. 또 모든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는 것을 친견하였고 다시 모든 부처님들 열반하신 후에 대중들이 부처님 사리를 가지고 칠보탑 세우는 것을 전부 보았다. 그때 미륵보살이 이렇게 생각하였다. 지금 세존께서 신령스러운 변화 모양을 나타내시거늘 도대체 무슨 사연으로서 이러한 상서를 보이시는 것일까? 지금 부처님 세존께서는 삼매에 드셨으니 이 부사의하고 희유한 일에 대해 마땅히 누구에게 여쭤봐야 하며 누가 능히 대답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생각하였다. 이 문수사리 법왕자는 이미 일찍이 지난 세상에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들을 가까이 모시고 공양하였으니 반드시 이와 같은 희유한 모양을 보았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이제 마땅히 이것을 여쭤봐야겠다. 그때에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여러 하늘 천신 용 귀신들도 모두 다 이렇게 생각하였다. 이 부처님의 광명과 신통한 모양에 대해서 지금 마땅히 누구에게 여쭤봐야 한단 말인가. 그때 미륵보살은 자기의 의심도 풀고 또 사부대중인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여러 하늘 천신 용 귀신 등 모든 대중들의 궁금한 마음을 헤아려서 문수사리 보살에게 여쭈었다. 무슨 인연으로 이렇게 상서롭고 신통한 모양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큰 광명을 놓으사 동방으로 18,000세계를 비추어 다른 부처님 세계의 장엄한 모습까지 전부 보게 하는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에 미륵보살이 거듭 의미를 표현하고자 게송으로 여쭈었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부처님 도사께서 무슨 까닭으로 미간 백호상에서 큰 광명을 널리 비추시고 만다라꽃과 만수사꽃이 꽃비 되어 흩날리며 전단향 훈풍까지 불어와 대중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이까. 이로 인하여 땅은 모두 깨끗해지고 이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니 이때 사부대중들 모두 다 환희하며 몸도 마음도 상쾌하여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나이다.
미간의 광명이 동방을 비추니 18,000세계가 모두 금빛으로 찬란하고 아래로 아비지옥에서 위로 유정천에 이르는 모든 세계 가운데의 육도 중생들이 나고 죽는 윤회 과정에서 선악의 업연으로 좋고 나쁜 과보받는 것을 여기서 모두 보나이다. 또 많은 부처님들 뵙건대 성주이신 스승님께서 경전을 연설하심에 미묘하심이 제일이라. 그 음성 청정하여 맑고도 부드러운 말씀으로 모든 보살들을 가르치시니 그 수가 억만 명이며 깨끗한 음성 깊고 미묘하여 사람들 듣기 좋아하는 목소리로 각각 여러 세계에서 정법을 강설하시되 여러 가지 인연과 한량없는 비유로서 불법을 환하게 밝히시어 중생들을 깨치시나이다. 만일 어떤 이가 고통을 겪으며 늙고 병들어 죽는 것을 싫어하면 그를 위해 열반의 가르침 설하여 모든 고통을 없애게 하시고, 어떤 이가 복이 있어 일찍이 부처님께 공양하였으며 마음에 수승한 법을 구하거든 연각의 법을 설해 주시며, 어떤 불자 여러 가지 수행을 닦으며 위없는 높은 지혜를 구하면 청정한 보살도를 설해 주시나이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제가 이곳에 있으면서 이것뿐 아니라 천억 가지를 보고 듣거늘 그 중에서 대강만 말하겠나이다. 제가 보니 다른 세계의 항하 모래알처럼 많은 보살들 여러 가지 인연으로 불도를 구하거니 어떤 이는 보시하기를 금과 은 산호, 진주와 마니보배, 자거와 만호, 금강석과 여러 보배들, 남녀 노비와 수레, 그리고 보배로 꾸민 가마들을 환심으로 베풀면서 불도에 회향하여 모든 부처님들께서 삼계의 제일이라 찬탄하시는 일불승 얻기를 원하더이다. 어떤 보살은 네 마리 말이 끄는 보배수레에다 난간을 화려하게 꽃으로 덮고 추녀를 멋지게 장식하여 보시하며, 또 어떤 보살은 몸뚱이와 손과 발, 게다가 처자까지 보시하여 위없는 높은 진리를 구하고, 다시 어떤 보살은 머리와 눈과 모든 몸을 기꺼이 보시하면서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더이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제가 보니 많은 왕들이 부처님 처소에 나아가서 위없이 높은 진리에 대해 여쭙고는 곧바로 훌륭한 국토와 궁정과 신하와 처첩마저 버린 채 수염과 머리를 깎고 법복을 입으며, 또 어떤 보살은 비구가 되어 홀로 고요한 곳에 앉아 경전 읽는 것을 좋아하고, 다시 어떤 보살은 용맹스럽게 정진하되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불도를 깊이 사색하며, 또 어떤 보살은 욕심을 떠나 항상 고요한 곳에 머무르며 깊이 선정을 닦아서 5가지 신통을 얻기도 하더이다. 그리고 어떤 보살은 선정에 깊이 들어 합장한 채 천만 가지 게송으로서 모든 부처님 법왕을 찬탄하며, 또 어떤 보살은 지혜가 깊고 뜻이 견고하여 능히 모든 부처님들께 법을 여쭙고는 들은 대로 전부 다 받아지니며, 다시 어떤 불자는 선정과 지혜가 부족하여 한량없는 비유로서 대중들을 위해 설법하되 기쁘고 즐겁게 설명해서 많은 보살들을 교화하고 마군중을 격파하여 법의 북소리를 높이 울리며, 또 어떤 보살은 오래 선정을 닦아 안정되고 고요하여 하늘 천신과 용이 공경하더라도 도무지 우쭐대며 좋아하지 않더이다. 그리고 어떤 보살은 숲속에서 광명을 놓아 지옥 중생들의 고통을 제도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에 들게 하며, 다시 어떤 불자는 잠도 자지 아니하고 숲속을 거니면서 부지런히 불도를 구하고, 또 어떤 이는 계행 갖추어 위에 조금도 흠되지 않도록 보배구슬처럼 깨끗하게 지니며 불도를 구하고, 다시 어떤 불자는 인욕력에 머물러 증상만들이 욕하고 때려도 다 능히 참고서 불도를 구하며, 그리고 어떤 보살은 희롱하며 웃고 떠드는 일과 어리석은 권속들을 떠나서 지혜로운 자를 친근히 하고 일심으로 숲속에서 산란한 마음 가다듬은 채 억천만 년 지나도록 불도를 구하며, 또 어떤 보살은 좋은 반찬과 음식과 100가지 온갖 탕약으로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고 최상의 이름난 의복으로 천망량 나가는 좋은 옷과 값으로 따질 수 없이 귀한 옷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며, 천만억 가지의 전단으로 지은 보배집과 여러 가지 고급 침구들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고, 꽃과 열매 무성한 깨끗한 동산 가운데 흐르는 샘물과 맑은 연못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나니, 이런 것들 보시하되 여러 가지 훌륭하고 미묘한 물건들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환희심으로 베풀며 위없는 높은 진리를 구하더이다. 또 어떤 보살은 정멸한 가르침을 설하되 여러 가지 교법으로 수없이 많은 중생들을 교화하며, 다시 어떤 보살은 모든 법의 성품은 두 가지 모양이 없어서 마치 허공처럼 차별이 없음을 관하고, 그리고 어떤 불자는 마음의 집착이 없음에 그런 훌륭한 지혜로서 위없이 높은 진리를 구하더이다.
문수사리보살이여, 또 어떤 보살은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뒤 사리에 공양하며 다시 어떤 불자는 항하의 모래알처럼 무수히 많은 탑묘를 쌓아 세계를 장엄하거늘 아름다운 보배탑의 높이는 5,000유순이요 가로와 세로는 똑같이 2,000유순이나 되며 하나하나의 탑묘마다 각각 1,000개의 깃발이 휘날리고 진주구슬로 짠 휘장에는 보배 방울들이 서로 딸그랑거리나니 모든 하늘 천신과 용과 귀신들, 사람인 듯하면서 아니들까지 향과 꽃과 음악으로 공양 올리더이다. 문수사리보살이여, 모든 불자들이 사리에 공양하려고 탑묘를 장엄하자 온 나라 세계가 저절로 아름답고 훌륭하게 장엄되어 마치 하늘의 나무에 꽃이 활짝 피어난 듯 하더이다. 부처님께서 한 줄기 광명을 비추심에 이곳에서 저와 모든 대중들이 온 나라 세계의 여러 가지 수승하고 미묘한 것들을 환히 보건대 모든 부처님의 위신력과 지혜가 희유하여 한 줄기 깨끗한 광명을 놓으사 한량없는 세계들을 비추시거늘 저희들은 이를 보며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거니 부처님 제자이신 문수사리보살이여, 부디 저희 대중들의 의심을 풀어주소서. 사부대중들이 환희하여 거룩하신 당신과 나만을 우러르고 있나니 세존께서 무슨 일로 이런 광명을 비추시는 것입니까? 불자여, 어서 지금 대답하시어 대중들 의심을 풀어주어 기쁘게 하소서. 이익되는 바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찬란한 광명을 비추시는 것입니까? 부처님이 도량에 앉아 얻으셨던 미묘한 법을 연설하시려고 하나이까? 아니면 수기를 주시려고 하나이까? 모든 불국토들이 온갖 보배로 장엄됨을 보이시고 여러 부처님들을 친결하게 됐으니 이는 절대 작은 인연이 아니옵니다. 문수사리보살이여, 사부대중과 용과 귀신들이 거룩하신 당신만 우러르고 있음을 고려하여 무슨 까닭인지 제발 말씀해 주소서.